아, 감사합니다. 이 오카네로 아, 오이시 것 좀 사러 입구해야 되겠다.
이제 유니 한국어 자유해졌구나 느껴지더라. 대단해.
알아들었어? 알아들었어? 이거 알아들을 수 있어? <laughs> 십독이잖아. 전에 유니 이상형 뭐예요? 그렇게 물어보는 사람 있잖아. 그때 유니는 십독이에요. 이렇게 말할 거야. 난가? <laughs> 근데 진짜로 아니 유니가 하고 싶은 얘기 있잖아. 뭐 애니 같은 거나 홀로라이브 같은 거나 그런 것도 같이 얘기할 수 있는 사람 좋잖아? 그래서 진짜 십독이 좋아. 십, 십독을 좋아해.
유니 이상형 강지잖아.
완전 나네. <laughs> 아삐르 나나?
나 그럼 이제부터 솔로 다시 태어나네.
아삐르 나나? 그냥 유니가 이런 사람 좋아한다고? 응? 너한테 물어보지도 않았어? 응? 너 누군데? 응? 야! 유니햄 시다시.
유니 때문에 발로란트 배웠어. 근데 개재밌음 이거 뭐임.
<laughs> 발로란트 재밌지. 발로란트의 제트 얼굴 엄마 얼굴보다 많이 봤다.
비밀 도처럼 카라수보이 방송이 나리수 같네.
그 정도 많이 했다는 거야. 뭔 말인지 알지? 똑똑히 봐라! 쓱쓱쓱쓱. <coughs>
지각했어요. 지각비 낼게요.
아, 감사합니다.